왠지 첫둥이 여기다 누가 잡고 가요?
야, 나
제가 사실 깔창을 넣었거든요. 아니 근데 이게 발이 좀 올라와 보여가지고.
마지막 남은 너의 1% 네가 있어야 나는 완벽해. 속삭 같은
유치원 가서 애들이랑 싸우지 말고, 알았지?
난 항상 Nobody can stop me. You complete me. You're my destiny. Nobody can stop me. You complete me. 넌 나만 따라와.
진짜?
멈출 수 없어. 원하는 건 너뿐이야. 그 누구도 널 대신할 수 없어. 숨이 막혀와. 널 보면 내가 미칠 것 같아. 널 갖는 순간 난 바로 목숨 걸고서 난 너를 지켜. 태양을 비춰 난 충전 100%. 나는 100%.